안녕하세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보면 가을을 지나 추운 겨울이 왔죠. 추위를 느낄 수 있는 이 겨울의 문턱. 어찌 보면 벌써 문턱을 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거 참 말 되게 많으시네, 그거. 본론부터 얘기해요, 본론부터. 에이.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아유, 그 참 성격 되게 급하네, 그거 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자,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추운 겨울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한 해 마무리, 뭐 연말 행사들도 많고 아마 벌써 잦은 술자리에 몸이 피곤함을 느끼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이번 JM WORKOUT 유튜브 영상에서는요, 제가 실제 운영하고 있는 스튜디오 소식에 대한 영상입니다. 자, 얼마 전에 이제 수능 시험이 있었죠. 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고3 또는 이제 재수를 하셨던 분들, 공부하느라고 움직임이 적고 또 스트레스에 의한 우리 몸의 변화, 뭡니까? 지방의 누적 또는 낮아진 체력. 자, 그런 어떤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또 전문적인 레슨을 받기 위해서 PT샵 그리고 이제 트레이너 선생님들을 찾는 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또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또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한 레슨비 할인 이벤트, 저희 스튜디오에서 지금 이제 레슨을 진행하고 있는, 또 얼마 전에 이제 JM WORKOUT 부설기관이죠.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 과정을 수석으로 수료하고 지금 저의 현재 스튜디오에서 또 레슨을 진행하고 있는 라세명 선생님의 지도, 일반 회원님에 대한 어떤 이벤트 할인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금년에도 전과 같이 또 수험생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좋은 소식을 이렇게 전하려고 하는데, 이제 급해요, 참. 그쵸? 자, 수험생 여러분을 위한 할인 이벤트. 자, 여러분들 수험생 분들 중에서 다이어트 또는 체력 향상, 이제 좀 몸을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보면 개인 트레이닝 비용, 학생분들에게는 그렇게 이제 낮은 비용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수험생 분들을 위해서 이제 할인 이벤트가 오늘부터 이제 시작이 되고요. 자세한 안내는 이 영상 밑에 하단에 제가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카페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 게시물을 또 보시면은 여러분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수험생 이벤트라고 해서 비용, 뭐 수험생 이벤트라고 해서 실제로 봤더니 뭐 비용 높더라, 뭐 이런 곳들이 많아요. 하지만 저희 스튜디오는 원래 학생분들을 위해서 일반 분들과 다르게 학생 비용이 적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험생 이벤트는 그 비용에서 조금 더 낮아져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카페에 가셔서 이 영상 밑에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해당 게시물을 한번 보시면은 이해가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공부하느라고 그리고 또 우리 사랑 넘치는 우리 부모님이 맛있는 음식을 자꾸 주셔서 먹으면서 움직임은 없고 스트레스, 우리 몸의 기능이 떨어져서 원활한 대사 과정이 못 이루어져서 지방이 더 쌓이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응? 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 대학생, 대학 가기 전에, 뭐 개학, 입학이죠. 입학하기 전에 여러분들 그동안 공부하느라고 수고했으니까, 자, 다이어트, 그리고 또 나도 한번 멋있게 몸을 좀 만들어 볼까 하시는 분들, 자, 해당 링크를 통해서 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비용보다도 낮은 비용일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 스튜디오 라세명 선생님의 지도로 여러분들 학생 이벤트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을 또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상담받으러 오시고 레슨을 시작할 때 수험표를 가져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 수험생 할인을 적용받으시려면요, 이걸 해주셔야 됩니다. 자, 뭐요? 자, 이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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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지금 이제 가려져서 제가 안 보이는데요. 자, 이거. 자, 그러면 이제 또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제가 나와야 되겠죠? 자, 자, 좀 재미있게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수험표를 들고 수험생 인증을 사진을 한 장 찍는데, 뭐 얼굴하고 이름은 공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또 그렇게 발걸음을 해주신 거에 대한 어떤 또 기록을 남겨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사진 한 장을 이제 참여를 해주시면은 수험생 할인이 적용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JM WORKOUT, 제가 실제로 이제 운영하고 있는 저희 스튜디오 이제 수험생 할인 이벤트에 대한 소식으로 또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운 겨울에 여러분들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낮과 밤의 어떤 기온차, 우리 몸의 어떤 자율신경계 이상에 의해서 병이 들 수 있는, 자, 이런 날씨에 조금 낮에 더워도 조금 두터운 옷을 입고 갖고 나가시고요.
아, 참.
자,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의 건강을 좀 지키면서
아이, 마무리해, 이제 마무리. 마무리. 아이, 참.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끝낼 거야. 자, 가 있어요, 가 있어. 끝낼 거야. 자, 성격 참 급해요. 자, 그래서, 어디까지 했죠? 이 사람 참. 자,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고요. 또 좋은 소식, 그리고 실제 이제 오프라인에서도 이제 지도 받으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이런 이벤트나 이런 내용으로 또 지속적으로 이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나만 덧붙이겠습니다. 다이어트 전문 팀을 지금 이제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강사와 함께하는 어떤 그런 이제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그런 계획들보다 조금 발전적인 어떤 그런 다이어트 전문 팀을 또 지금 구성해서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을 위한 그런 어떤 2020년을 준비하고 있는 저희 스튜디오, 그리고 JM WORKOUT 영상. 자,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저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